다수의 독성.
잘 들으세요, 사령관님. 지금 이곳의 감염이 아주 심각한 상황입니다. 서둘러 모조리 제거해야 합니다. 이 괴물들은 밤엔 위험하지만 낮이 되면 녹아버리죠. 그때를 노려 감염된 구조물을 불태워야 합니다.
광물이 부족해. 인구수가 막혔어. 대군주를 더 만들어. 광물이 더 필요해.
무인기 소환. 금방 베스핀 가스를 채취해 줄 거야.
광물이 더 있어야 돼. 광물이 모자라. 광물이 부족해.
다수의 독성 둥지 사용 가능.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활용해야 함.
광물이 모자라.
조심하세요, 사령관님. 날이 저물어 가요. 감염체들이 곧 몰려나올 겁니다. 밤이 됐습니다, 사령관님. 동이 틀 때까지 감염체들을 물리치세요.
광물이 더 있어야 돼.
재생 시작. 병력을 치료하겠음.
아,
감염체 녀석들이 부식군주를 공중에 내보냈어요. 곧 녀석들을 상대하셔야 할 거예요.
적과 교전 중이야. 에이피엠을 올릴 시간이야.
레이저 천공기 가동.
대군주가 더 필요하겠어. 광물이 부족해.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고수로 변이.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적이 동맹 기지를 노리고 있어.
조금만 더 버티세요, 사령관님.
동맹이 공격.
날이 밝으면 감염체들은 모두 쓰러질 겁니다.
동맹 기지가 위험해.
무사히 새벽을 맞이했군요. 감염을 막으려면 매일 낮 동안 구조물을 충분히 파괴해야 합니다. 먼저 이 좌표로 이동하시죠.
다수의 독성 둥지 사용 가능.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활용해야 함. 적의 재생 능력 공유 중. 치료 진행 중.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어마무시한데. 대군주를 응, 더 생성해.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캐리할 준비를 해. 동맹 기지가 위험해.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이야.
은폐 유닛이 감지됨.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탐지를 사용해야 함.
침착하게. 대군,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맙소사.
치유 준비 완료.
이렇게 날이 또 저물어 가는군요.
동맹이 전투 중이야.
또 어둠이 내리고 싸울 시간이 됐군요. 놈들이 기지에 접근 못하게 하십시오.
동맹이 전투 중이야. 적과 교전 중이야. 에이피엠을 올릴 시간이야. 변이 완료.
다수의 독성 둥지 준비 완료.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감염체들이 우리 방벽 하나를 뚫으려고 합니다.
재생 시작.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혀 감염충이에요. 놈들을 처리하지 않으면 우리 병력을 끌어당겨 기절시킬 거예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캐리할 준비를 해.
변이 완료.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어마무시한데. 동맹 기지들이 우리 기지에서 일벌레를 처치하고 있어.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놈들이 장벽 하나를 산산조각 낼 기세입니다.
뛰고 있어.
어, 말도 안 돼. 지금 아몬까지 우리 공격하려는 건가요? 웃기지도 않군요.
동맹 기지가 위험해.
치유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우린 할 수 있습니다, 사령관님. 해가 거의 다 떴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저그 최대 생명 강력한 진화물.
작전을 시작하시죠, 사령관님. 오늘 감염을 충분히 제거해놔야 일정에 뒤처지지 않을 겁니다.
어, 안 돼. 간헐천 있어야 돼. 어쩔, 그건 안 돼. 어쩔, 그건 안 돼.
추가 구조물의 좌표를 지금 전송합니다.
어쩔. 적과 교전 중이야. 에이피엠을 올릴 시간이야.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어마무시한데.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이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캐리할 준비를 해.
너무 멀리 가진 마세요. 곧 날이 저물 거예요. 감염체들의 수가 엄청납니다. 놈들과 같은 운명을 맞을 순 없습니다. 밤에 꼭 그러셔야겠나요, 사령관님? 감염체들이 곧 들이닥칠 거라고요. 저기 바이로파지가 있습니다, 사령관님. 가능하면 제거해 주십시오. 어렵겠지만 밤에 처치해야 할 겁니다. 해가 뜨고 나면 바이로파지를 공격할 수 없어요. 지금 당장 처치 못한다 해도 내일 밤에 다시 노려볼 수 있을 거예요.
저기 동맹 기지를 노리고 있어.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동맹이 교전 중이야.
아직 감염이 많이 남아있긴 하지만 우리가 모두 처리할 수 있을 겁니다. 너무 무모한 행동은 자제하십시오. 우리 기지가 감염체들 앞에 무너지면 이 행성도 끝입니다.
동맹이 전투 중이야.
우리 방벽 하나가 심각한 손상을 입고 있습니다.
동맹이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이야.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고수로 변이! 적과 교전 중이야. 에이피엠을 올릴 시간이야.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적의 재생 능력.
저도 모험을 좋아합니다만 이번만큼은 말리고 싶군요. 구조물은 날이 밝았을 때 제거하는 게 훨씬 더 수월할 겁니다.
동맹이 전투 중이야. 변이 완료. 저기 변이 완료. 노리고 있어.
저건 리고리스크? 녀석은 햇빛을 이겨낼 수 있어요. 우리가 직접 쓰러뜨리는 수밖에 없어요. 아몬이 병력을 동원해 감염체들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아주 긴 밤이 되겠군요. 저도 모험을 좋아합니다만 이번만큼은 말리고 싶군요. 구조물은 날이 밝았을 때 제거하는 게 훨씬 더 수월할 겁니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곧 동이 틀 겁니다. 그때까지 버티세요.
동맹이 전투 중이야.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다수의 독성 둥지
동맹 가스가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활용해야 함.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변이 완료.
저그 재생 능력 공유 중. 진행 중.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돼. 우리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캐리할 준비를 해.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
거대 괴수 진화 중. 하늘은
이 지역에 추가 구조물들이 발견됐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
지금 이 시간을 최대한 활용하세요, 사령관님. 곧 해가 질 겁니다.
재생 시작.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병력을 치료하겠음.
계속 싸우십시오, 사령관님. 우린 이 밤을 무사히 견뎌낼 겁니다. 너무 무모한 행동은 자제하십시오. 우리 기지가 감염체들 앞에 무너지면 이 행성도 끝입니다.
적이 동맹 기지를 노리고 있어. 적과 교전 중이야. 에이피엠을 올릴 시간이야.
치유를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침착하게. 모두로 런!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필요해. 캐리할 타이밍일지도 몰라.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어마무시한데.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전투 중이야.
동맹이
있어.
구리구리 스크라이. 녀석을 처치하지 않으면 해가 뜬 다음에도 계속 우릴 공격할 거예요. 밤에 꼭 그러셔야겠나요, 사령관님? 감염체들이 곧 들이닥칠 거라고요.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돼. 저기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일벌레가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저그 재생 능력 공유 중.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적과 교전을 도와줘.
치료 진행 중.
에이피엠을 올릴 시간.
이제 감염을 절반가량 제거했어요. 포기하지 마세요. 저도 모험을 좋아합니다만 이번만큼은 말리고 싶군요. 구조물은 날이 밝았을 때 제거하는 게 훨씬 더 수월할 겁니다. 이거 아몬도 우릴 처치하고 싶어 안달인 모양이군요.
동맹이 공격받고
방어를 준비하십시오.
우리에게 교전을 펼치고 있어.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캐리할 준비를 해. 있잖아. 녀석들이 우리 기지를 공격 중이야. 동맹이 전투 중이야. 베스핀 가스가 없어.
조금만 더요, 사령관님. 동이 틀 때까진 살아남으셔야 합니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다수의 독성 동지 준비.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밤에 꼭 그러셔야겠나요, 사령관님? 감염체들이 곧 들이닥칠 거라고요.
우리에게 교전을 펼치고 있어.
재생 시작. 병력을 치유하겠음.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날이 밝았군요. 이제 움직일 시간이에요. 오늘 구조물을 충분히 제거해놓지 않으면 나중에 시간이 부족해질 겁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돼.
제 스캐너에 추가 구조물들이 포착됐습니다.
치유 준비 완료.
동맹이 전투 중이야.
감염을 거의 다 제거했습니다. 이제 끝내버리시죠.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이야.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독성 둥지 준비 완료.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배치해야 함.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동맹이 전투 중이야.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유용한 전투였음. 많은 걸 배움. 새로운 유전자를 만들어야 함.